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결국 우리가 공부를 하면 마지막 그 종착역이 무심이구나 이렇게 아시는데요. 그거는 종착역이란 이름일 뿐 과정은 정확하게 무심에 들기 위해서 우리는 대원이 굳건해야 되고, 대원이 굳건하기 위해서는 덕분 철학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덕분 철학에 자리 잡기 위해서는 덕분 축원문을 출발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공부는 덕분 축원문으로부터 출발해서 덕분 철학이 자리 잡혀야 대원이 발동을 해 주어서 무심이 고속도로 길이 자신이 갖고 있는 무한한 능력, 전지전능한 능력 마음껏 발휘할 뿐 아니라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도 하고 무심에서 영감받아서 하나하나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마지막 무심이라고 알고 있지 마시고 오히려 그 무심을 잘하려면 대원이 굳건해야 된다. 대원에다가 방점을 찍으세요. 그럼 대원은 어떻게 굳건해지냐? 결국 도와준 덕분에 뭐가요? 전체가 도와준 덕분에 내가 살아가니 전체에게 고마움으로 보답해야 되겠다고 전체로 연결해서 들어가실 때 대원이 출발되거든. 그럼 그 도와준 덕분인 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덕분 축원문으로 발을 내디뎌야 된다. 그래서 항상 덕분 축원문을 통해서 한 발 내디뎌서 덕분 철학을 자리 잡게 하고, 그로부터 대원을 발동시켜서 무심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하셔야 된다. 그게 바로 전체의 삶이요 영의 삶이고 인간이 해야 될 마지막 코스의 삶이다. 이걸 만약에 몸을 가졌을 때 못하면 몸을 벗은 뒤에도 똑같이 그 길을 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몸을 가졌을 때, 덕분 석호 인연됐을 때 끝장을 봐야 되겠다고 여기다가 오히려 우선순위를 두고 뭐 몰입해서 시간을 할애하시는 것을 먼저 하셔야 된다. 그거 하면 그래도 밥을 먹고 살려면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니면 굶어 죽지 않게 해줍니다. 어, 비가 안 새는 집에 살게 해주고요. 얼어 죽지 않는 옷을 입게 해줍니다. 해보세요. 거짓말인지. 네, 네, 덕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기를 돌아볼게요. 그럼 나는 윤회하는 과정에서 끝장을 왜 못 봤을까? 이렇게 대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죠. 끝장을 못 본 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간접적으로 먼저 깨달은 분들을 이렇게 보십시오. 그 깨달은 분들이 자신을 안 상태에서 끝났는지 그걸 보시면 돼요. 자신을 아무리 알았다 하더라도 상대가 다 난 줄 알고 그 상대방이 마지막 깨달음을 얻어서 무심천국에서 살 때까지는 나의 깨달음은 아직도 멈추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인가로 돌아가는 이 동네에 있기 때문에 깨달았다 할지라도 결국 마지막에는 여러분 언어 구사력이라는 과목을 또 공부해야 되고 자유롭게 놔둘 수 있는 에너지의 완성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이 코스 이야기를 지금 많은 깨달은 분들이 잘 안 하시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 다 끝난 줄 알고 <laughs> 했는데 보니까 또 그 공부가 있다는 거를 늦게서 또 알게 돼서, 그래서 항상 왜 진작 안 일러주세요? <laughs> 그러다 숨 떨어지고, 아 이제 알만하니까 또 숨 떨어지네 이렇게. 그래서 끝장을 못 본 건데, 그게 처음부터 나의 공부는 이 세상 모든 분들이 영원히 행복하는 것이다 하고 출발을 거기서부터 했으면 자연히 에너지의 완성이나 언어 구사라는 과목이 병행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출발이 거기니까. 근데 대부분 사람은 출발을 거기서 안 해요. 공부를 자신을 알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자기가 확장하다 보니까 공부가 이렇게 과목이 더 보충해야 될 게 생긴 경우입니다. 그래서 대원에서 출발 안 했다 요 말이에요. 아시겠죠? 덕후입니다. 덕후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과정을 자세히 좀 더 들여다보면 여러분 공부 출발이 어디에서 출발했나가 결국 그 마지막 열매 지점이거든. 그래서 시작이 끝이다. 콩으로 출발했으면 끝에는 결국 콩 수확 아니면 콩 수확 아니든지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뭘로서 해야 될까 할 게 그 수단이 결국은 영의 가르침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드는 부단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 가르침을 통해서만 오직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 그럼 왜 가르침을 통해서만 그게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깨달아져 있고 갖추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가르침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애시당초 그쪽으로 마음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가르침을 듣고 어, 내가 깨달아져 있다고, 이미 갖추어져 있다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 내가 확인해 봐야지 하고 출발할 수 있는 게 다 가르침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철저히 가르침을 통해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만들어지는구나. 가르침을 통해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구나 하고 영의 가르침에다가 올인하셔야 돼요. 모든 걸 다 쏟아서 오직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가르침을 전해. 그래서 삼천 년 전에도 사리불 존자, 가섭 존자님 가르침들 오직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드는 데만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았다. 그래서 상대와 대화를 하지 않고 침묵하면서 오직 세존의 가르침을 또 세존께 점검받으면서 누구하고 말할 때도 가르침으로만 말을 한다는 게 그런 뜻이에요. 왜? 가르침일 때 우리는 알게 되고 그것도 바르게, 그리고 또 쉽게 알게 되고, 그리고 가르침을 통해서만 자신이 깨달아져 있고 온전하고 완전하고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걸 뭘로도 알 수가 없어요. 오직 가르침으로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르침에다가 승부를 던져야 돼요. 오직 가르침 준 스승님의 공경심을 나는 가르침을 통해서 실천하고 전해주리라 하고 거기에다가 다 쏟아야 돼요. 그럴 때 제대로 여러분들이 대원이 굳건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럼 결국은 뭐예요? 가르침에다 올인한다면 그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이 세상에서 둘도 안 가고, 예, 이등 안 한다 소리죠. 오직 공경심으로 가르침에 대한 믿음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천에 옮기니까 저절로 무심이 돼요. 저절로. 그래서 공경심, 믿음, 무심이 삼박자로 돌아가는데 그 출발이 공경심이에요. 왜? 가르침으로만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영원한 행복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가르침을 준 분에게 그 고마움, 감사함, 그 공경심으로 출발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자신의 목적지, 꿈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라고 말일 뿐이지 실제로는 거기에 가 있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가르침을 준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이 그 결정적이다. 왜? 가르침으로만 바르게 알게 되고 그럴 때 이미 되어져 있는 걸 알게 됨으로써 확인하는 것이라. 그래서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스쿨과 인연이 된 분들은 꿈이 뭐예요? 목표가 뭐예요? 목적이 뭐예요? 이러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에요. 뭐 이 말이 선뜻 선뜻 잘 나오는데, 그럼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하면 그때 얼른 대답이 잘 안 나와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은 이미 되어져 있어요. 그럼 되어져 있다는 것을 알려면 오직 가르침으로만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가르침을 주신 분, 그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그렇게 중요하고, 가르침 덕분에 내가 바르게 알고 되어져 있는 걸 확인하고 영원한 행복 풍요를 누리게 됐구나 해서 오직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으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 여기 핵심인데, 그러면 우리는 공경심이 왜 일어나지 않을까 했을 때 자신의 꿈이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와서 다시 그걸 만들어서 하려고 하니까 그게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이 무심에 들어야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하니까 야, 무심 공부해야지 하는데 그 무심은 오직 손바닥과 손등과 같이 대운이 있을 때만 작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무심 공부 진짜 하고 싶으면 자신의 대운을 봐야 돼. 내 대운이 굳건한가? 나는 왜 대운이 굳건하지 않나 보면 덕분 철학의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 나는 왜 덕분 철학의 뿌리를 못 내렸을까 하고 보니까 덕분 추구문에 한 발 내디뎠을 때 이렇게 전체가 나를 떠받들어 주는, 전체가 나를 도와준 덕분에 살아가는 그 뿌리를 박지 못해서 그렇다. 숨 한 번 쉬는 것도 도와준 덕분이고 밥 한 그릇 먹는 것도 도와준 덕분이라 이 뿌리가 다 내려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출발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서 출발할 수 있었냐는 거죠. 그게 바로 그걸 일러준 스승님 덕분이라. 그래서 오직 출발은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 내 평생 도와준 덕분에 산다는 거 어찌 알겠어요? 스승님이 일러줘서 알았으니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으로 내 인생이 출발될 때 일사천리로 스승님에 대한 믿음과 그 공경심이 분별을 내려놓게 만들어줘서 저절로 무심길을 가게 되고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저절로 아, 전체와 나는 연관된 하나인 줄 알게 돼서 전체에게 보답하는 삶으로 자연히 가게 돼 있어요. 왜? 가르침은 오직 그 길로 가게끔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르침을 주신 스승님에 대한 공경심이 시작이고 끝이구나 하고 마지막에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걸 깜빡합니다. 왜? 어, 공기 덕분, 물 덕분 이러면 그건 내가 알고 있은 건데, 내가 알고 있었는 건데 이러면서 내가 아는 걸로 가게 돼요. 그런데 나중에 자신이 더 공부를 깊이 넓게 하기 위해서 가다 보면 아, 내 출발이 어디서부터 됐냐면 어? 스승님 가르침으로부터 출발됐네 하고 그때 다시 스승님을 찾게 되고 그럴 때 뵙지 않아도 늘 스승님을 향해서 문안드리고 공경심으로 눈 뜨면 스승님께 감사드리고 자기 전에도 스승님께 감사드리고 이런 것을. 그래서 그 가섭존자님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으로 우리 가섭존자님 늘 눈 뜨면 일어나서 법으로 나를 낳아주신 스승님 고맙습니다 하고 그 공경합니다. 이거 우리가 가섭 부처님을 통해서 가섭존자님을 통해서 배웠죠. 그 다음 내 몸이 있어서 공부하고 대운을 실천할 수 있다고 몸으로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존재할 수 있도록 해준 인연들, 존재로 낳아주신 인연님들께 고맙습니다 하고 덕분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우리 지금 처음으로 가섭 존자님을 통해서 이렇게 음, 여러분을 안내가 된 거니까. 그래서 공부 마지막 하면 사리불 존자께서도 늘 스승님 공경심으로 출발해서 공경심으로 끝이 났다. 그래서 공부에 진짜 끝장을 보고 싶다면 자신의 공경심에 이렇게 점검을 꼭 하시오. 예. 제가 우리 담마학장님 그 누님 그렇게 뭐 오래 뵙거나 뭐 우리 덕분스쿨 공부를 같이 이렇게 한 분도 아닌데, 제가 그 칠곡 휴게소에서 같이 식사하면서 들었는데, 일어나면 꼭 스승님께 삼배절하고 <laughs> 그렇게 하신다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기본을 잘 하시는 분은 공부가 저절로 잘 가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지막 이렇게 엔에이치 완성, 그리고 언어 구사력, 이렇게 무심 이런 걸 다 제대로 하고 싶다면 지금 처음 내를 일러주신 그 고마움부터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경심으로 출발하시면 깔끔하게 거기를 향해서 가고, 그럼 오직 스승님 가르침으로만 말씀을 하게 되니까 분별로 인해서 힘들지 않게 되죠. 참으로 멋진 삶을 살게 됩니다. 오직 자신의 일상이 침묵 명상이 되고 그로부터 자신을 지켜가면서 정말 멋있게 살아가죠. 오직 지구 스위치 올리면서 말입니다. 나 자신은 전체이면서 개체이므로 자신이 행복하게 살아가면 지구촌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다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늘 학문 미소를 지으면서 입꼬리 올려서 한결같이 실천으로 본보기가 되어주죠. 그게 스승에 대한 보답이다, 전체에 대한 보답이다 하는 마음으로 늘 본보기를 보여주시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